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이 라이를 응원한 댓글 나이스 초이스는 이 친구입니다. 포켓몬빵이 좋아 친구! 곧 시작되는 급식왕 뮤지컬에서 라이 언니 꼭 보러 온다고 해줬는데요. 라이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리고 라이를 응원한 댓글 달아준 모든 친구들도 항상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오늘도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전부 소중하게 읽어보고 그중 하나를 골라서 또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요롤롤로이. 아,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면 내가 쓴 댓글이 뽑힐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사실. 자, 지금부터 영상에 좋아요 누르기 시작! 오. 라이로이 토리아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자, 여러분, 라이는 지금 친구들 사이 어딘가에 숨어 있습니다. 라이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친구 여기에요, 여기. 여기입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있었습니다. 찾은 친구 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야호 야호. 오늘은 말이죠, 그 제 등에 지금 업혀 있는 게 버즈예요. 옆에 버즈가 서 있는데 버즈를 또 업어봤어요. 자, 오늘은 말이죠, 버즈를 업은 라이와 버즈와 그리고 짜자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포켓몬 타워 올라가기! 예, 예, 예. 저희가 저번에 백 층까지 올라갔었어요. 오늘도 포켓몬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야! 오늘도 포켓몬빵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총 열 개예요. 근데 말이죠, 여러분, 대박인 거는 오늘 칠월 칠일날 새롭게 출시된 딴따다 따다다단 따다단 포켓몬 새 신상빵 띠부씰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와! 포켓몬 타워로 올라가면서 마지막 이백 층에 도달했을 때 새로운 빵에는 어떤 새로운 띠부씰이 들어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새 신상빵에는요, 기존 백오십구 종 플러스 백십육 개 제이 세대 포켓몬 띠부씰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뭐가 들어있는지 이렇게 봤을 때는 안 보이거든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 친구들과 함께 Let's go! <laughs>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여기가 이브이 타워였구나. 여기 맞아?
여기서 엔딩 했잖아, 전에.
나도 알거든. 야, 이거 아이스크림처럼 생겼다. 이브이 타워 왜 이렇게 귀여움? 아, 야, 나한테 너가 매달려 있으니까 너가 자꾸 내 머리 위에서 같이 뛰는 것 같아.
아! 진짜 해줘.
싫어. <laughs> 야, 여기, 여기까지가 벌써 백팔이야.
오, 나도. 뭐 이제 하나 먹을 수 있잖아.
백십 가면은 열어야죠.
응.
하하하하하. 어, 뭐야? 벌써 백십이야? 포켓몬 타워 너무 꿀이다. 너무 쉬운데, 야호. 버즈가 두 명이다. 버즈 근데 그거 알아? 도플갱어 아라고 알아? 자기 얼굴하고 똑같은 사람을 만나면 갑자기 방구가 나오고 몸이 간지럽대.
너 지금 왜 입으로 그런 소리를 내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 포켓몬빵 하나를 아주 빠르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빵은 나중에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안에 있는 띠부씰만 얼른 꺼내볼게요. 자, 띠부씰 오픈! 짠. 헐? 야, 처음 나오는 거야. 야, 버즈 이거 좋은 거 같아. 봐봐. 마그마 등장! 우와, 나 이거 처음 봐. 여러분 보여요? 내 만화에서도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마그마 되게 멋있게 생겼다. 첫 스타트부터 아주 좋습니다. 자, 백이십까지 한번 가볼게요. Let's go! 하하하. 아!
빨리 와.
기다려봐. 몸 좀 풀자. 아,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일부러 못하는 척 하는 거예요. 네가 뭘 아니?
그런 거 안 해도 돼.
<laughs> 야, 이거 동시에 지나가게 하자. 회오리 점프 잘하네. 여러분 그거 아시죠? 버즈는요 shift lock 안 하고 회오리 점프합니다. 동시에 가.
흡.
가위바위보 해. 왜 네가 오른쪽 정하는데 내가 오른쪽 갈래 너가 왼쪽으로 가.
알았어.
준비 시작! 아!
하하하하하.
열받네. 아, 왼쪽이 왼쪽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야, 너 또 사기치려고 하지 마. 여기잖아. 어, 여기네.
아, 보지 마.
뭘 보지 마요. 앞에 지나가는데. <laughs> 오. 야, 얘 좀 있으면 빵.
너무 쉬워.
또 빵 뜯어야 돼. 왜 이렇게 쉬워?
아!
너무 못한다. 야, 공부 좀 해라. 야, 백이십 층이야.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오지? 야, 우리 또 딴 데로 간다.
아니, 아니, 먹어야 돼, 빵.
아니, 알았어. 여기서 할 거야. 야, 재촉하지 마. 나 뭐 하는데.
그런 거 못하니까.
내가 너무 못한다고.
<laughs>
<laughs> 야, 너나 잘해. <laughs> 자, 백이십 층 도착! 자, 다음 포켓몬 띠부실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따란! 꼬부기빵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알아? 이거 꼬부기빵 없어진대.
아, 너무 슬퍼.
그러니까 이거 버즈가 제일 좋아하는 빵이거든요. 메론빵? 근데 없어진다고 합니다. 짠. 과연 띠부실엔 어떤 게 들어있을지. 아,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중복 아니어라. 오픈! 어? 엄청 귀여운 거 나왔어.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우리 키링에서도 제일 먼저 나왔던 거. 짠짜잔! 버터플 야도란의 야도란 등장이요. 우와, 귀엽다. 키링으로 첫 번째 나왔을 때는 좀 약간 화날 뻔했거든요. 왜냐면은 뮤가 아니고 야도란이 나왔으니까 똑같은 핑크색인데. 와, 근데 이게 또 띠부씨에서 보니까 되게 반갑네요. 오늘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다음 단계로 넘어갑시다. 워프 얍. 헐.
울.
우와, 푸린이야. 와, 이거 푸린 눈하고 몸통 색깔이네. 너무 귀여운데? 한번 올라가 볼까요? 백삼십 층까지. 자, 가보자.
바틀 하자.
아, 그래. 다시 그러면 나 다시 여기서부터 하자.
응. 여, 예, 시작!
아, 뭐야.
<laughs> 여기, 여기서 하자.
회오리 점프에서의 의미가 있지. 자, 준비 시작.
응. <laughs>
아, 야! 다시 해.
다음에 나오면 다시 하자.
그래, 지금부터 시작.
흡, 흡, 흡.
아, 이겼다!
여기까지 가야지.
아, 니가 뭐야!
<laughs>
<laughs> 아, 짜증난다. 아니, 시작! 시작!
베아리 점프, 베아리 점프만.
시작! <laughs> 시작!
여기서 해도 재미없잖아.
시작! 시작!
제발, 제발.
<laughs> 야, 나 진짜 잘해. 나 한 번도 안 떨어짐.
두, 두,
백삼십 도착. 자, 딴따단. 세 번째 포켓몬빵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백 층까지 가가지고 메타몽빵도 열어보고 싶다! 발챙이 빵이고요. 아, 이번에도 제발 중복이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띠부씰에 중복 하나도 안 나왔으면 좋겠다. 자, 어떤 띠부씰이 있을 것인가? 이어? 뭐? 야, 이거 좋은 거 나왔다. 여러분 엄청 좋은 거 나왔어요. 아마도. 자, 이번 띠부씰은 이겁니다. 중복 아니야. 또 갔어요. 또 가서 좋은 거 아닌가요? 와, 이것도 중복 아니야. 또 갔어도 귀엽다. 야, 대박이야 지금. 중복 하나도 없어. 자, 또 출발. <laughs> 자, 계속 가봅시다. 야, 근데 요, 요즘에 그 뭐지? 이거 점프맵 샌드박스에서 만드는 거 뭐 대회 열렸던데? 우리도 라이 점프맵 만들어 볼래? 여러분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알려주세요. 그럼 저희가 라이 점프맵 만들어 볼게요.
라이타와 <laughs> 너무 쉽게 만들어야지.
재밌겠다. 나 무시하냐? 야, 이것도 대결이야. 준비 시작!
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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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겼다! 야, 너 때문에 너 거 더 쉽게 만들어야 되거든?
영상 때문에 재밌게 하고 있어요.
웃기지 마. <laughs> 나한테 못한다고 해놓고 지 떨어지면은 영상 때문에 일부러 그런 거래 그래.
아니 뭐, 아니 뭐, 그, 뭐 그냥 하면 뭐 이제 삼백에 있어.
거짓말 치면 나 그냥 하면은 나는 천층에 있거든? 아, 괜히 이거 앞서가지 마라!
<laughs>
<laughs> 와, 백사십 층 도착! 빵 한번 뜯어볼게요. 네 번째 띠부씰 오픈! 디그다 빵이고요. 띠부씰 오픈! 중복 나오지 마라, 중복 나오지 마라, 뭐냐? 헉! 뮤랑 비슷하게 생겼어. 우와! 이거 진짜 귀여워, 여러분. 중복 아니야. 쥬레곤. 대박이야. 여러분, 중복 아닌데 쥬레곤 나왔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주 순조로워요. 자, 출발! 어? 아, 오른쪽 갈게요. <laughs> 그 다음은?
먼저 가야지 라이가. <laughs>
왼쪽이요. <laughs> 우리 친구들이 다 알려줬는데 뭐 어때?
헛!
우와, 이거 뭐야? <laughs> 백오십 층이다!
백오십 점.
자, 여러분, 백오십 층입니다. 버즈와 함께, 가짜 버즈 저리가 버즈와 함께 빵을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띠부씰은 로켓단의 초코 케이크입니다. 오픈! 벌써 반 왔어요, 반. 오? 야, 백 나왔어, 백. 여러분 또 중복 아니에요. 대박. 오늘 무슨 날이야? 오늘 내 생일이야? 찌리리공이 나왔습니다! 너 이거 만화로 본 적 있어?
음.
얘 나쁜 애 아니야? 생긴 게 되게 나쁘게 생겼다.
뭐 여러 가지 있지.
찌리리공도 여러 개가 있지?
아니 피카츄도 한 마리 아니잖아 원래. 많이 있잖아.
아, 맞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난 빨리 어쨌든 이백 층에 가서 좀 빨리 열어보고 싶어요. 새로운 포켓몬빵에 뭐가 있을지. 봅시다. 오.
오.
오! 고스다, 이거 백 퍼센트. 맞지? 우와, 고스타워예요, 여러분!
잠깐만.
고스타워는 진짜 약간 고스 같다, 그지?
오.
가보자. 우와, 고스타워 색깔 진짜 마음에 들어. 나 보라색 좋아하거든. 난 너 좋아하는 색깔 알아.
말해봐.
검정색.
흰색.
<laughs> 너 일부러 반대로 얘기하는 거지?
<laughs> 또 하나 있어.
<laughs> 열받네. 검정색, 하얀색, 남색.
실버.
아, 뻥치지 마.
<laughs>
<laughs> 야, 일부러 검정색 안 얘기하는 거잖아. 너 검은색 좋아하는 거 내가 아는데. 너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 색깔도 검은색이잖아. 나 보라색 말고 나도 좋아하는 색깔 또 있어. 아, 맞춰봐.
음...
음, 두 명.
아, 너 때문에 또 나왔잖아. 나 분홍색 좋아하거든요.
어, 잠깐만.
오, 백육십 층이다. 백육십 층 또 도착! 예, 예. 버즈 없이 그냥 뜯어볼게요. 아, 버즈 왔어. 아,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음번에 아보카도 타워 다시 한번 해볼까봐. 나 이제 아보카도 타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에 하자.
여러분, 다음에 아보카도 타워 해볼게요. 지금 버즈가 저 비웃거든요. 여섯 번째 띠부씰 오픈! 아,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 나왔어. 독팔이 나왔습니다. 버즈하고 띠부띠부씰 거래했을 때 독팔이가 있었나?
내가 줬잖아.
맞아, 있는 거예요, 이거. 중복 드디어 뜨네요. 자, 가봅시다. 자, 이백 층까지 달려야 돼요, 지금. <laughs> 포켓몬고 나 이제 할 거야.
빨리 해야지.
나 다운로드 받았어. 나도 뮤 뽑을 거야. 띠부씰에서 뮤가 안 나온다면 포켓몬고에서 뽑고 말겠어.
에?
아니면 나처럼 그리거나. 어, 벌써 백칠십 층이야. 도착! 예, 예. 자, 그럼 지금부터 버즈가 좋아하는 꼬부기빵에서 열어볼게요. 포켓몬은 과연 오픈! 아, 발챙이 떴습니다. 아, 저번 타워 올라갈 때도 나왔거든요, 발챙이가. 귀엽지만 중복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다시 가보시죠! 오, 야, 이거 고스빵 좀 약간 피가 금방금방 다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내 기분 탓인가? 응. 나 여기로 왜 다시 옴? 죽었나봐. 너 피 많이 단다.
거기 점프 안 해도 할 수 있어.
어디?
거기.
여기?
어, 점프 하- 하지 마. 그대로.
헐? 야!
<laughs>
진짜 너 가만 안 둔다. 버즈 너 진짜 혼날래?
근데 그 후에부터는 할 수 있어, 그냥.
거짓말 치지 마!
<laughs> 진짜, 진짜.
이 뻥쟁아.
아니,
어쩜 저렇게 피노키오처럼 뻥을 잘 치지?
여기도 점프 안 해도 돼.
거짓말 치지 마. 쥐는 앞에서 점프 계속하면서 나보고 하지 말래. 와! 백팔십 층 도착! 다음 띠부씰 가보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띠부씰 가자. 다음 띠부씰 오픈! 중복 뜨지 마라, 중복 뜨지 마라, 중복 뜨지 마라. 오! 야, 짱 좋은 거 나옴. 고스 맵에서 드디어 떴습니다. 아보크 나왔어요, 아보크. 대박. 나 이거 안 가지고 있음. 이거 로켓단이 데리고 있던 애 아니야?
아야.
어, 아보크 귀엽다. 와, 오늘 중복 딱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일곱 개는 선방했다 이거예요. 좋았어. 이백 층까지 가보자!
오, 워프다, 워프.
그 다음에는 무슨 타워려나? 가자, 가자. 그 다음에는 헐, 고라파덕 타워야. 헐, 완전 귀여움. 와, 고라파덕 타워. 저 위에 약간 위험해 보이는 고라파덕.
피카츄 아니야, 여기 색이.
친구들하고도 띠부씰 교환하면 재밌겠다, 그지? 여러분, 혹시 라이랑 만나서 띠부씰 교환하실 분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교환하고 싶어요. 아니, 우리 좀 있으면은 십만 명인 거 알아, 버즈? 십만 명대 기념으로 띠부씰 교환하기랑 뭐 이런 거 친구들하고 해볼까?
아, 좋네.
뭐 하는 게 좋을까요? 아, 너무 고민된다. 아, 여러분들 앞에서 띠부씰 개봉하기 이런 거 어때?
오뚜기도 많이 있으니까, 선물.
아, 오뚜기 친구들한테 선물로 주고, 아, 팬미팅 같은 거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저희가 십 주년 기념으로 여러분들하고 할 수 있는 많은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케이. 백구십 층 도착!
아홉 번째 띠부씰 오픈! 헉, 중복 아니야 또! 어떤 띠부씰이냐 딴따란. 왕콘치입니다. 우와 귀여워. 금붕어잖아. 유니콘 뿔을 달고 있는 이상한 금붕어입니다. 중복 두 개 빼고 다 새로운 거야. 와 진짜 대박이다. 새로운 빵 띠부씰도 빨리 한번 뜯어보고 싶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버즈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버즈하고 나하고 포켓몬 타워에서 빙글빙글 빙글빙글 잘도 돌아간다.
어, 여기 점프 안 해도 돼.
거짓말 치지 마. 어 진짜네?
여기도 괜찮아, 안 해도.
뻥치지 마! 야 피노키오야. 대결 시작.
마지막 흑, 흑, 흑.
아 코 간지러. 아 대결 끝. 코 간지러서 코 긁음.
업, 이백.
드디어 이백일 층 도착! 아! 여러분과 약속했던 포켓몬빵 신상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몽의 말랑말랑 블루베리라는 빵이고요. 띠부씰 여기 안에 들어있고요. 유통기한은 내일 모레까지입니다. 오픈! 우와, 블루베리 냄새 장난 아님? 일단 포켓몬 띠부씰도 잘 들어있고요. 새로운 띠부씰이 나올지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빵은요. 어머 깔끔하게 떼주는 거 봐. 빵 부스러기 없이 되게 약간 떡 같아요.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 자, 단면 보여드릴게요. 아, 잼 같은 것도 안 들어있고 블루베리 같은 게 박혀있고요. 이렇게 구멍 송송 나 있는 거 같아서 엄마 아빠들이 좋아하는 술빵 있잖아요. 노란 색깔 옥수수빵 이런 느낌이에요. 야, 버즈 먹어봐. 아, 응?
난 안 좋아해.
되게 쫀득쫀득한 떡 같아요. 블루베리 떡.
껌맛.
음, 껌 맛이야, 껌.
거북이 빵가 제일 좋아.
야, 꼬부기빵 인기 없어서 없어지잖아. 빵은 일단 완전 제 스타일이고요. 과연 이 띠부씰도 제 스타일이지. 어제 막 나온 포켓몬 신상의 띠부씰은 무엇이 들어있을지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야, 여기서 뮤 나오면 대박이다, 그치? 기대돼. 아, 버즈 나 화나는데 어떻게 해야 돼? 아, 엔딩 갈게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포켓몬 타워 이백 층까지 올라가면서 포켓몬빵 열 개 뜯어보기를 해봤습니다. 야호 야호. 아, 오늘은 정말 힘들게 구한 새로운 포켓몬빵을 이백 층에서 열어봤는데 포켓몬 띠부씰이 너무 똥 같은 게 나와가지고 지금 약간 좀 화가 났거든요. 버즈 어떻게 생각해?
다 좋았는데?
근데 골덕 있잖아 우리. 아, 왜냐면 새로운 빵에서 백십육 종의 새로운 띠부씰이 추가됐다고 해가지고 힘겹게 구했는데 아직 덜 만드셨나봐요. 골덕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엔 라이랑 버즈가 어떤 맵을 하면 좋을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음에는 그 로블록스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버즈, 우리 이제 배드워즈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좋아.
배드워즈랑 마이닝 시뮬레이터 투? 그것도 보는데 요즘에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처럼 구독자 친구분들이 많은 시간에 저희가 또 랜덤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